자, 안녕하세요. 김용녀예요. 유튜버들 반갑고요. 자, 이번에는 자, 이번 요괴워치 투 끝판왕 특전으로 지급이 됐던 마스크냥 메달을 큐알코드를 등록해서 마스크냥을 한번 동료로 얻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동안 제가 공략했었던 많은 뭐 집안냥 친구들, 요괴들과 똑같이 뭐 비슷비슷해요. 자, 일단 우체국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은행이든가? <laughs> 야, 기억도 잘 안 나요. 은행인가? 은행인 것 같기도 하고 우체국인가? 아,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꽝이야. 은행으로 갑시다. <laughs> 자, 이 은행. 그래, 은행이다. 정겹다. 자, 이벤트용 큐알코드를 가지고 있니 이 창구에서 상품으로 교환할 수 있어 라고 합니다. 어, 자, 큐알코드 스캔한다 하기 전에 자, 여러분들을 위해 미리 준비한 우리 마스크냥 큐알코드예요. 예. 출처만 남겨주시면은 뭐 마음껏 등록하셔도 되고요. 자, 이거를 찍어봅시다. 자, 이렇게 큐알코드 스캔했습니다. 이거를 잠깐 멈춰놓고서 이렇게 등록하시면 돼요. 이 상품과 교환할 수 있어. 받으렴. 자, 호랑이 방으로 입수했다. 자, 이 큐알코드를 등록을 했으면은 이제 보시면은 호랑이 방울, 맹호처럼 용맹한 분위기를 풍기는 방울. 흔들면 호랑이 울음소리가 난다? 으르르 하는 거야, 막 흔들 때마다. 자, 그리고 음식으로는 초코바를 좀 준비를 해주세요. 초코바는 왼쪽에 언덕마을인가? 거기에서 그 싸게 팔고 있습니다. 열두 개가 가지고 있네요. 이게 어차피 세이브 로드 신공으로 할 거기 때문에 하나만 사도 뭐 무방합니다. 초코바. 아이고, 왜, 왜 글로 나가냐? 저기 뭐냐, 여기 언덕마을 이쪽에 그 과자 가게에서 팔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일단 초등학교로 가도록 하죠. 집안양 친구들은 다 학교를 좋아해서 뭐 과일냥들은 그 뭐냐 분교에 있고, 저 이, 이 녀석 뭐냐 집안양 친구들은 여기 학교에 있죠.
어? 러, 러, 럭키 스케, 스네이크? 사라져 있겠지? 여기 들어가면? 체육관에 원래 들어갈 수 있었나? <laughs> 들어가 본 적이 없어서요. 럭키 스네이크다! 팬이에요, 럭키 스네이크 씨! 아, 지친다. 헥헥. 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 헤헤이! 럭키 스네이크 마을 미발견 전. 운명적이야. 나를 발견하다니 넌 행운아구나. 행운아인 너에게 이 비장의 무언가 줄게. 자, 럭키 스네이크 구슬을 입수했다. 너라면 그 구슬을 뭐 이 얘기는 안 해도 되겠지. 그럼 안녕! 뭐가 떨어져 있네. 자, 빨간 동전. 자, 이건 뭐 겸사겸사 그냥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뭐 나중에 이게 새로 생긴 이벤트인지 아무튼 이벤트인데 어디 갔냐? 여기 있다. 럭키 스네이크에게 받은 수수께끼 구슬 여덟 개 전부 있다고 한다. 전부 모으면 어떻게 될지 뭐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원래 목적은 아이고 남자 탈의실 애구구구 탈의도 안 할 건데 뭐. 자, 이렇게 체육관에 가면은 이렇게 이 녀석이 있습니다. 무조건 저장부터 해주세요. 그리고 호감요괴는 있으면 물론 당연히 좋겠죠? 지금 얼짱견이 호감요괴이기 때문에 그거와 더하기로 여기 호감의 혼도 뭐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좋겠죠? 아, 이거 누가 끼고 있는 거야? 빨리 뱉어. 어? 누가 들고 날랐네? 자, 아무튼 가봅시다. 내 이름은 마스크냥. 유마계에선 꽤 유명한 프로레슬러지. 너 표정이 멋진데 내 연습 상대가 돼주지 않겠음? 라고 합니다. 아주 좋은 대답이당. 과연 내 공중길 받아낼 수 있을까? 자, 이렇게 배틀이 시작이 되고요. 이 녀석을 쓰러뜨리면은 무조건 동료가 되는 게 아니에요. 확률상 되는 거기 때문에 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초코바를 좋아하니까 초코바를, 아이고, 상대에게 막아! 냥냥! 자, 이 녀석을 이제 쓰러뜨리면 되는 겁니다. 마스크냥!
전설의 도깨비 방망이 내리찍기! 사망에 이르게 된 것. 승리! 이렇게 승리했다고 좋을 게 아니에요, 사실. 아주 훌륭한 실력이군. 우리 단체 스카우트하고 싶을 정도야. 다음에 또 연습 상대가 되어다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끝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오늘 하루에 한 번밖에 배틀을 못해요. 이러니까 이제 타이틀 화면으로 돌아가서 로드를 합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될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격발사 마구물기! 마스크냥 나람 나람. 마스크냥을 빨리 동료로 얻어서 쓰기 위해서, 그래서 동료를 얻으려는 거예요. 지금 꽃감이 레벨이 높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랑 레벨 좀 맞춰야 돼. 자, 낮은 확률로 되기 때문에 이제 조금 약간 반복 숙달을 해야 될 때가 됐네요. 어, 떴다. 어우, 드디어 떴네. 쓰러트린 마스크냥이 다가왔다. 아우, 힘들었다. <laughs> 격렬한 싸움이었어. 오늘부터 너와 나는 친구다. 야, 엄청 안 되네요, 얘. 자, 마스크냥. 아, 저기가 네 자리구나. <laughs> 아주 훌륭한 실력이군. 우리 단체 스카우트하고 싶을 정도야. 자, 이렇게 마스크냥을 이렇게 동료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얻었으니까 한번 써봐야겠죠? 겁나 신경 쓰이는군. 자, 적당히 가까운 어, 휴비가 있는 곳으로 가보죠. 편의점? 편의점으로 갑시다.
자, 마스크냥 레벨 삼십이네요. 자, 칠칠 맞고 성급. 자, 맹호의 끈기. 앵, 앵호인가? 맹호인가? 에이치피가 영이 되었을 때 두 번까지 에이치피 일로 버틴다. 이거 굉장히 좋아요. 두 번이나 버티기 때문에 한 번 버티는 것도 아니고. 자, 날카로운 발톱, 어, 타이거 크로스냥 멋지게 뛰어올라 적 한 마리에게 크로스초 반동으로 데미지를 입는다. 필살기는 조금 아쉽네요. 데미지도 뭐 그냥 그냥 그렇고. 자, 한번 써봅시다. 만만한 친구 여기 있느냐? 기술을 써봐야지 역시. 됐어. 자, 마스크냥의 기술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전투 눌러서 G기술로 이렇게 타이거 크로스냥! 야, 데미지 보소. 야, 데미지 반동이 그렇게 센 것 같지는 않네요. 괜찮네. 마스크냥 그냥 사돈철저 두 번 날리고. 자, 가면 쓰고 있는 게 <laughs> 어, 뭐야, 승리 포즈 왜 저래? 아프겠다. 레슬링 하네요. 자, 마스크냥 집안양 시리즈 중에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친구죠.
정소변.
있으면 써야지. 자, 이렇게 마스크냥 한번 예, 알아봤고요. 음. 대사전도 한번 볼까? 음, 어딨냐? 자, 마스크를 쓰고 프로레슬링계에 뛰어든 집안양. 마스크 속에는 수행으로 얻은 수많은 상처가 숨겨져 있다는 소문이 있다. 소문만 있어요, 소문.
마스크냥.
허잇? 뭐.
자, 이렇게 마스크냥을 한번 얻어봤고요. A랭크의 좋은 친구죠. 어, 아이템 구슬 좀 먹여주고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다 먹어. 자, 이번 끝판왕은 이 친구들로 해결을 해보도록, 해결을 해보도록 하죠. 여러 개 쓰는 거 있으면 좋겠다. 없는 게 좀 아쉽다. 좋아요, 뭐 이쯤이면 되겠지. 자, 이렇게 마스크냥을 얻어봤고요. 자, 다음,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합시다.